지난 이십 일 하늘물공원에서 양주 시민들을 위해 찾아가는 시민음악회가 열렸는데요. 아름다운 선율과 감동적인 무대로 뜨거운 호응을 받으며 시민들과 소중한 시간을 함께했습니다. 이호섭 지휘자와 시립합창단이 영화 영광의 탈출 삽입곡으로 유명한 엑소더스 곡으로 시작을 알렸습니다. 이어 교향악단의 목관 오중주를 통해 신나는 왈츠로 분위기를 띄웠으며 대중적인 팝송과 뮤지컬 음악을 색소폰 연주로 이어가면서 공연 분위기가 무르익었는데요. 시민들은 각박하고 바쁜 일상에서 잠시 벗어나 가족, 친구들과 함께 삼삼오오 자리를 잡고 앉아 치킨과 맥주를 먹으며 여유와 낭만을 만끽했습니다. 마지막 곡으로는 합창단과 시민이 함께 아름다운 세상을 부르며 훈훈하게 마무리했는데요. 화합과 감동이 있는 찾아가는 시민음악회는 구월 팔일까지 매주 한 차례씩 열리며 직접 감상하시면서 고품격 문화를 향유하는 뜻깊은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